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더뉴쏘렌토 차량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해당 차량은 지금 용인에 있고요. 연식은 2017년도에 출고가 됐고 18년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출고된 지는 대략 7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78,000km 정도로 이제 키로수도 좋아요. 이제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 1년에 대략 한 10,000km 정도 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정도면 굉장히 무난한 키로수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등급은 노블레스 5인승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가솔린 2.0 터보입니다. 그래서 가솔린 차량이에요. 요즘에 이제 디젤보다 가솔린으로 이제 찾으시는 분들도 종종 계셔가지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차량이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겉에 외관 색깔은 이 사진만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이제 다른 사진들을 보게 되면 이제 약간 남색 계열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차량 내부 시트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이제 기어봉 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고요. 앞에 전방감지 센서랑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핸들에 보시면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랑 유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전동 트렁크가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후측방이 빠졌어요. 그리고 뒷자리에 열선 들어가 있고 walk-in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 열선이랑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풀옵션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옵션이 준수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중요한 성능 기록부를 보도록 할게요. 우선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밑에 누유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차 들어온 날짜는 5월 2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는 한 달이 좀 넘은 차량이고, 차량 가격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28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에요. 제가 이 차량을 본 이유가 가솔린 2.0 터보 이륜의 노블레스 등급만 10만 킬로 안쪽에서 봤을 때 수도권에 총 4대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메뉴에 있는 차량이 2099만원이었어요. 키로수는 78,000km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차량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옵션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가 빠졌고요. around view도 없어요. 등급이 노블레스긴 한데 추가 옵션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2170만원인데 검정 색깔이고 9만 킬로짜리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무사고기는 하지만 옵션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 차도 제가 봤는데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스마트 크루즈가 빠졌고 여기 보시면 내비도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도 후측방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스마트 크루즈가 빠졌고 around view가 없기 때문에 이 금액 대비했을 때는 조금 아쉬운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차량을 지금 보게 됐는데 보니까 around view랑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었어요. 이 정도만 들어가 있어도 옵션 값이 거의 200만원 가까이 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금액대에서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차량이니까 혹시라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차는 용인에 있고요. 용인의 오토허브라는 매매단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에서 이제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하면 2,400, 500만원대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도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제가 찾아봐 드리니까요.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